저의 정체성을 잃었습니다. 저의 성향 따위는 무시당하고 저는 거지인 줄 알았는데 부자더라고요.
끼리끼리에서도 장난기 많기 기대가 됩니다. 여전히 손을 들어주셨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은지원입니다. 네, 일단 이 프로그램의 그 취지가 굉장히 좀 흥미로워서 나의 성향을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저의 정체성을 잃었습니다. 아, 저는 이런 사람이구나 한평생을 이렇게 알고 살았는데 이 프로그램을 찍고 나서 난 도대체 누구인가? 난 왜 여기서 이 짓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. 예, 그래서 꼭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의 완벽한 성향을 꼭 찾아주셨으면 합니다. 부탁드릴게요. 저 좀 찾아주세요. 일단 성향 자체가 저는 굉장히 집돌이입니다. 그런데 본의 아니게 이렇게 매번 야외 버라이어티 프로에 이렇게 출연하게 되는데, 그래서 꼭 그런 프로에 나가게 되면 굉장히 제작진과 뭐 멤버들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이 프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굉장히 의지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없잖아요. 많은데 제작진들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. 이 프로 녹화할 때마다 뭐 성향 존중 프로그램이다 뭐 이러는데, 저는 녹화 내내 저의 성향 따위는 무시당하고 존중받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예, 뭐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첫 녹화를 했기 때문에 우리 뭐 많은 멤버들이 해주시는 말씀처럼 정말 맞춰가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러한 뭔가 어떤 이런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보시는 분들에게 되게 새롭게 좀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.
모든 멤버들 그리고 출연자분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촬영 내내 굉장히 즐거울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공감대를 형성해서 자신도 어떤 성향인지 좀 같이 이게 공감하면서 봐주셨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거지인 줄 알았는데 부자더라고요.
되게 부자인 줄 알았는데 부자 아니었습니다. 되게 부자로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너 부자라며? 그랬더니 아니, 아버지가 부자고 자기는 어렵다고 통장이 돈이 없어요. 아 진짜
이런 데서 그런 얘기를 해도 되나요?
어때? 없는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저도 있어요, 반전. 명수 형이 통장에 40억 있습니다. 저는 거지인 줄 알았는데 부자더라고요.
제가 봤어요. 네, 제가 봤어요.
아니에요.
박명수는 부자다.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방송을 보시면 알아요. 방송을 보시면 그게 아니고.